일단 bleeding이 많이 안 되니까 시야 확보가 되어서 실제 시술을 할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잘 보고 할 수 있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습니다. 레이저가 오랜 시간 치과계에 노출은 되어 있지만 실제 우리가 많이 아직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은데 이게 임상에서 좀 더 널리 쓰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그 당시에 하나의 트렌드로 레이저가 부각이 되었었는데 저는 이제 치주를 하는 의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soft tissue management를 좀 아프지 않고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을까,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하다가 레이저를 알게 되었습니다. 마취를 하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편안해 하시는 점이 있고요. 어, 치주과 의사지만 blade를 그래도 좀 많이 쓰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blade가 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레이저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상당히 장점이고, 또 하나는 지혈 효과가 있어서 환자분들도 편해하시지만 술자도 일단 bleeding이 많이 안 되니까 시야 확보가 되어서 실제 시술을 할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잘 보고 할 수 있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최근에는 이제 peri-implantitis 영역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, 수술하고 나서 잇몸이 아물면서 잇몸이 uneven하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게 이렇게 불규칙하게 아물어 있어서 hygiene 할 때 영향을 준다든지 감염의 리스크가 있을 때 어, 마취하지 않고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점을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. 환자 입장에서는 일단 마취에 대한 부담감, 그리고 치과 이런 소리에 대한 공포, 그다음에 치과 시술에 대한 두려움이 큰 환자분들, 어, 그런 분들에서 좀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기존의 접근 방식으로 했는데 뭔가 좀 제한적이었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한번 레이저를 접근해 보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